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도 연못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발 한 발 연못으로 가고 있는데 많이 떨리네요. 오! 뭐야? 물이 맑아졌죠? 오! 원래 안 보이던 세 번째 단의 돌까지 지금 보이고 있어요. 두 번째 단에 있는 돌은 완전히 잘 보이고 세 번째 형태가 희끄무리하게 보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았던 우리 올챙이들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보이네요. 물이 많이 맑아졌어요. 물 위에 부유물들이 떠다니긴 하는데 투명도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여기 개구리도 있고. 그 사이에 부화한 올챙이들이 연못 전체에 아주 바글바글하네요. 사실 녹조가 엄청 껴있으면 어떡하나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녹조가 많이 끼면 물 위로 올라와서 공기를 막기 때문에 수중 생물들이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탁도가 많이 맑아졌고 녹조도 많이 줄었죠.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지난번에 넣었던 갈대하고 발리펠렛하고 다슬기의 도움이 큰 것 같습니다. 와, 생각보다 일이 쉽게 풀리겠는데요. 심어둔 식물들의 컨디션도 아주 좋고 물도 정말 맑아요. 이렇게 손으로 물을 떠보면 와, 강물 같네. 생각보다 물이 쉽게 안정화가 됐어요. 무당개구리는 사람을 처음 보는지 아니면 겁이 없는 건지 앞에서 헤엄을 치고 있네요. 오, 진짜 맑아졌네. 지난주에 심어줬던 수련도 벌써 이파리가 세 개나 나왔습니다. 풀들도 파릇파릇하니 아주 잘 자라고 있죠. 크, 기대 이상입니다. 진짜 기대 이상이에요. 넣어놨던 통나무에는 올챙이들이 바글바글하게 붙어 있습니다.
구경 났어.
지금 연못 전체에 있는 올챙이가 만 마리는 훌쩍 넘길 것 같아요. 어딜 보나 올챙이가 바글바글합니다. 일단 페트병으로 연못에 물을 한번 담아볼게요.
크... 받아놓은 물 아니고 실제 연못의 물이에요. 저는 청수, 즉 녹조가 좀 끼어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없습니다. 오우, 세균만 없다면 진짜 마셔도 되겠죠? 하지만 생물을 넣으려면 좀 더 정밀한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왼쪽에 있는 건 아질산이나 질산염, 피에이치를 잴 수 있는 키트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암모니아를 잴 수 있는 도구입니다. 왼쪽에 있는 키트에 들어있는 종이를 물속에 살짝 담갔다 빼면 질산염이나 아질산 또는 피에이치까지 한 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오, 물 상태 아주 좋아요. 뭐 물론 생물이 얼마 안 들어가긴 했는데 이 정도면 아질산이나 질산염은 거의 없어요. 추가로 암모니아도 재봤는데 와, 깨끗합니다. 이제 생물들을 마음 놓고 넣을 수 있어요. 짜자잔. 하지만 물고기를 막 넣기 전에 조금 더 연못의 생태계를 잡아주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물벼룩입니다. 물벼룩을 오만 마리 정도 샀어요. 지금 찌꺼기처럼 보이는 게 다 물벼룩이고 이 녀석들은 모두 다 연못으로 들어갈 겁니다. 연못에 물벼룩을 넣는 이유는 이 녀석들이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기 때문이에요. 식물성 플랑크톤이 뭐다? 녹조다. 그러니까 이 녀석들을 연못에 넣으면 녹조를 잡아준다 이 말입니다. 물고기의 먹이가 되는 건 덤이고요. 그리고 물벼룩은 먹이만 있으면 어마어마한 속도로 증식을 하기 때문에 오늘 넣은 오만 마리가 다음 주에는 오십만 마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물은 좀 더 맑아지겠죠? 그리고 오늘은 또 다른 생물병기를 준비했어요. 짜자잔. 구독자분들은 낯이 익으시죠? 우리 악두의 수조에 들어갔던 부레옥잠입니다. 어우, 근데 사이즈가 아주 튼실하고 꽃도 달려있네요. 부레옥잠은 물 위에 둥둥 떠서 다니는 부상식물인데요. 이 녀석들은 녹조로 가는 햇빛을 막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녹조가 자라는 걸 막아줍니다. 자, 그러면 하나를 던져볼게요.
그냥 이렇게 막 던져놓으면 알아서 살아요. 나중에는 너무 많이 자라서 뜰채로 건져내서 동물의 먹이로 주거나 썩혀서 비료로도 쓸 수가 있어요. 버릴 게 없죠. 그리고 올챙이들의 아늑한 은신처가 되어줍니다. 벌써 올챙이들이 바글바글하게 붙어있죠. 이제 남은 건 올챙이랑 식물들이 무럭무럭 자라길 기다리는 것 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는 연못의 황태자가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